로마서 우리가 읽었던 일 장을 보면 처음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러므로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므로라는 이 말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냐면 로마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내용들의 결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로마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의 내용이 뭐냐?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로마서를 쓰면서 하고 싶은 말들을 논리, 논지를 따라서 기록을 합니다. 첫 번째 뭘 기록했냐 하면 먼저 복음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이게 복음이다. 이게 너희들에게 내가 전하는 복음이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러면 그 성도들이 궁금하겠죠. 왜 복음을 우리에게 소개할까? 라고 궁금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논지를 이렇게 씁니다. 너희에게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성도들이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왜 복음이 필요할까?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죄인 되었기 때문이다. 바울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죄인이라서 하나님의 영광에 도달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구원에 들어가지 못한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죄인 스스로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구원을 받을 수 없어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게 복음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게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삼 장까지 금방 오셨죠? 네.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내용이고요. 그럼 우리가 오 장을 읽었잖아요. 그럼 사 장에 잠깐 비었습니다. 사 장은 무슨 내용일까요? 사 장, 사 장은 이렇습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그 복음이 진짜 복음인지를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제 바울은 이 사 장을 통해서 뭐라고 그러냐면, 잘 봐라. 아브라함도 잘 보아라. 다윗도 이 복음 안에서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한다. 그렇게 말하면서 그 복음이 얼마나 힘이 있는지에 대한 예를 드는 것. 그게 사 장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의 핵심은 이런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복음이 이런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까지 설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 이제 오 장으로 건너가서요. 뭐라고 성도들에게 얘기를 하냐면, 복음의 구원을 받은 사람은 그러면 어떻게 변하는가? 복음을 받은 사람, 구원을 받은 사람은 그러면 어떻게 변화가 되는가? 어떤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게 오 장의 내용입니다. 이제 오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어서 구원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다 라고 일 절에서 첫 번째 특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 장 일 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그럼 이미 구원을 받았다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구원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이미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그 첫 번째 설명이 이렇습니다. 화평을 누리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헬라어 그 말씀이나 우리말로 번역된 다른 번역본에도 보면 누리자 이렇게 되어져 있지 않고 누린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번역본들이 있거든요. 어, 왜 그렇게 해석을 하냐 하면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어지는 모든 것들이 다 명령문을 그 사용하지 않고 직설적인 직설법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 구원받은 사람은 직설법을 사용하면서 이렇다, 이렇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일관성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뭘 말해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첫 번째, 하나님과 더불어서 화평을 누린다라는 거예요. 이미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그 편지를 쓸 때마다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너희에게 뭐와 뭐가 있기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엇입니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왜 은혜와 평강일까요? 은혜라는 말은 죄인을 용서하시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죄가 많음에도 용서해 주시는 것, 하나님, 그것이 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것, 그게 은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러니까 내 속에 참 죄가 많았는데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복음의 은혜를 통해서 내 죄를 싹 씻어 주셨다. 그러면서 나타나는 게 뭐냐? 그 은혜를 인하여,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이 평화가 깃들게 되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와 평화가 너희들에게 있기를 원한다라고 편지의 서신에서 그렇게 쓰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은혜의 결과가 뭐냐? 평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일 절에서 오늘 뭐라고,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게 뭐냐 하면, 하나님에게 용서받은 걸 아는 사람은 무엇을 누린다라는 거예요?
평화를 누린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 하나님께 용서받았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평화를 누려야 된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예수를 믿는 사람의 첫 번째 나타나는 게 뭐냐 하면 평화를 누리는 거라는 겁니다. 어떻게 그렇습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걸 제대로 깨닫게 되면, 은혜가 크다는 것을 알게 되면 우리 안에 평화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죄, 우리 안에 죄가 생각이 나고 우리가 죄를 짓게 되면 이 죄가 느껴지면서, 느껴지면 느껴질수록 우리 안에 뭐가 사라지는 것을 우리가 느낍니까? 우리 안에 평강이 사라지는 걸 느끼게 되거든요. 우리 안에 평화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진솔하게 깨닫게 되고 그것을 인하여서 아, 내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면 우리의 마음 안에는 그 두려움이 물러가고 새로운 평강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된다라는 거죠. 예. 여러분, 그래서 복음이 들어오면요, 은혜가 들어오면 평강할 수가 있습니다. 행여나 혹여나 지금 우리 가운데 여전히 우리의 마음이 두렵고 여전히 우리의 마음이 어지럽고 여전히 내 속에 평강이 없는 것 같다면 그것이 혹 내가 은혜 속에서 떠난 것은 아닌지, 내가 혹시나 그 은혜 바깥에 지금 있는 것은 아닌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왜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서 떠나게 될 때 느끼는 것이 불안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서부터 멀어지게 될 때 우리 안에 생성되는 것이 두려움이거든요. 혹 우리의 모습이 지금 그렇다면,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서 혹시 멀어져 있는 것은 아닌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됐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첫 번째 선물이 뭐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는 것이라는 거죠. 이런 은혜가 이제 함께 우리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은혜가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이 절에 나타납니다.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어떻게 한다고요?
즐거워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두 번째 특징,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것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시간 내내 그냥 난 즐거워 뭐 이렇게 지낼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십사 시간 난 즐거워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미친 사람이죠. 네. 그죠? 네. 이십사 시간 막 그렇게 지낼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즐거움은 뭐냐 하면, 때로는 우리가 슬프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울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한숨 가운데 놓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내 마음 가운데 어떤 바뀌지 않는 즐거움이 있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내 상황이 녹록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내 마음 가운데 그런데 여전히 바뀌지 않는 즐거움이 평강하고도 연결되는 그 즐거움이 있더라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이 절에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이 절에 다시 잠깐만 보면 이 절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요, 눈에 보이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어, 뭐라 그러냐 하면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내가 서 있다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그죠? 여러분, 들어가다라는 말의 의미는 무슨 의미가 있냐면 여기서 얘기하는 함축된 의미인데요, 왕의 궁전에 들어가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들어간다라는 말이에요? 왕의 궁전에 들어갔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는 누가 왕이십니까? 하나님이 왕이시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 들어갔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말이에요. 구원받은 사람은 그러니까 누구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까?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궁전 안에 있는 사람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럼 그 안에 들어갔으니까 하나님의 궁전 안에 하나님과 함께 있으니까 어떻게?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이 있다라는 것이죠. 네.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삼 장 앞부분에 보면 어떤 말이 나오냐 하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요. 이렇게 돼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죠?
옛날에 복음을 만나기 전에, 내가 옛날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예수님으로 인하여 내가 구원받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영광에 도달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떤 일이 발생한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예수를 믿게 만들었고, 그 예수를 믿으니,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 나를 어떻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 그 궁전의 자리에 우리로 서 있게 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고 하나님의 딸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은요, 즐거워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무엇에 대해서 즐거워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높이는 것에도 즐거워해야 되겠지만 하나님을 배우는 걸 즐거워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 마음에 즐거움이 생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해야 되는데 우리 안에 은혜가 서서히 서서히 빠져나가게 되면 그 즐거움이 사라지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처음에는 예수를 처음 믿었을 때 어땠습니까? 여러분, 예수를 처음 믿고, 물론 모태신앙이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느 순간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라는 것들을 모태신앙도 다 깨닫게 되거든요. 여러분, 그럴 때 어떠셨습니까? 교회로 들어오는 게 도살장 끌려가는 것처럼 싫던가요? 찬양하는 게 가요 부르는 것보다 못하던가요? 그렇지 않죠. 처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처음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내가 깨닫게 됐을 때는요, 교회에 들어가는 게 너무 즐겁습니다. 그 저는 어릴 적에 학교 마치면 집, 집으로 들어가기 전에 꼭 들리던 곳이 교회였습니다. 물론 교회 바로 밑에가 집이었거든요. 네. 가는 통로에 교회가 있었는데요. 근데 교회에 들어가면요, 굉장히 이 뭐죠? 이 그 가만히 있어도 그, 그 지금은 제가 다니던 교회가 이렇게 허물어지고 이렇게 건축이 새로 다른 지역이 되어서 이제 그 더 이상 그 느낌을 내가 받, 제가 받을 수는 없는데, 예전에 교회 본당이 있었을 때 제가 학교 마치고 집에 딱 들어가기 전에 본당에 딱 들어가면요, 그 느낌이 뭐라 그래야 되죠? 이 뭔가 이렇게 포근하고 푸근하고 아늑하고 이렇게 은혜가 이렇게 가득 둘러싸는 듯한 느낌? 예. 아마 우리 그 지금 앞에 있는 믿음호 예전 성, 예전 우리 본당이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예, 그랬었거든요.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처음 예수를 믿고 내가 처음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고백하게 되었을 때 여러분 교회에 오는 그 걸음이 무겁던가요? 아니죠. 날마다 날마다 교회를 오게 되고요. 옆에서 누가 두드려 패고 가지 마라 그래도 교회를 오게 되고요. 여러분 찬양하는 것이 그 좋아하던 가요 십팔 번 부르는 것보다 더 우리 입술에서 더 많이 찬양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게 뭐예요? 그게 즐거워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난 다음에 그때보다 지금이 이 즐거움이 배가 되셨습니까? 그때보다 이 즐거움이 훨씬 많아지셨습니까? 아니면 그때보다 이 즐거움이 혹 줄어드시지는 않으셨습니까? 만약에 여러분, 아, 내가 교회 가는 게 어떤 날부터 발이 너무 무겁다 그렇다면, 혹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의 소리가 매일매일 약해졌다 그렇다면, 내가 즐겨 읽던 하나님의 말씀이 어느샌가 내 눈에서 멀어졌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은혜가 혹시 빠져나간 것은 아닌지, 은혜, 은혜로부터 내가 멀어진 것은 아닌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미 구원받은 사람은 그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은혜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더 자라가기를 소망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두 번째 특징이라는 것이죠. 저는 이런 영광을 바라는 즐거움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우리 모두 성도님들에게 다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몇 절에 나타나냐 하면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구원받은 사람의 세 번째 특징이 뭐냐 하면 환난을 당하는데도 불구하고 즐거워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환난을 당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구원받은 사람은요, 즐거워하고 기뻐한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 하면 유익이 있어서 그렇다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죠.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또 연단은 무엇을 이루기 때문입니까? 소망을 이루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환난이 그저 우리에게 오는 환난이 아니라는 것이죠. 환난이 왔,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기뻐할 수, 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이 환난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엄청난 선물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 환난이 몰려오면 때로는 그게 싫죠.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환난을 자꾸 주십니까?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예수를 정말 잘 믿다 보면 내가 예수 안에 잘 머물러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아, 이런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주시기 때문이구나. 하나님이 이 환난을 통해서 나에게 뭔가를 주시겠구나. 그러니까 이 생각, 이, 이, 이런 생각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나 여러분의 삶 속에 고난이 몰려오는 게 그게 헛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자꾸 나에게 이런 거 주실까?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일을 주실까? 왜 옆집은 괜찮은데 우리 집안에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만드실까? 여러분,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싫어서 그런 걸 보내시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 속에 환난, 환난을 주시면서 우리를 연단시키시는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환난이 몰려오면 그 연단을 통하여서 또한 우리가 한 가지 점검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것이 내 신앙을 점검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평상시에 행복하고 즐겁기만 하면 아, 내 신앙이 어떤지를 내가 잘 체크가 되지 않아요. 다 좋고 다 행복하고 하나님이 날마다 축복하여 주시는데, 여러분, 내 신앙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가끔 우리의 삶에 환난이 몰려오거나 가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어려움들이 찾아오면 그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어떤지를 그 상황을 통하여 점검할 수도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람의 진심은 진짜 힘들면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그 사람의 진짜 자기의 모습은, 가면을 쓰지 않은 자기의 모습은 혼자 있을 때 드러나는 거잖아요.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구입니까? 책 제목처럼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는 우리가 가면을 쓸 수 있죠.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신앙이 좋은 그런 신앙인의 모습으로 우리가 가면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내가 혼자 있을 때요, 진짜 내 모습이 어떤지를 돌아보면 내가 신앙이 있는지 내가 신앙이 약한지를 우리가 점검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저는 바라기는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 물어, 물었을 때 아무 보는 사람이 없어도 저는 예수님의 자녀로 살아갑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환난이 몰려오면, 진짜 우리 속에 어려움이 몰려오면 내 인생에 정말 이게 진짜 가치 있는 것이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인생에 이게 전부인 것 같아. 내가 삶을 살아가는 게 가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이 찾아오고 우리에게 어떤 환난들이 찾아오게 되었을 때 진짜 내가 소중하고 소중하다고 생각했던 것들, 진짜 내 인생의 전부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분토마토 못한 것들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환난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환난이 오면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다듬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 거구나라고 생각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 자녀를 키우실 때요, 어, 어떤 자녀들에게 더 마음이 가십니까? 일 번, 건강하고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뭐든지 잘하는 그런 자녀에게 마음이 더 가십니까? 아니면 이 번, 맨날 콜록콜록 아프고 어, 내가 옆에서 돌봐주면 안 될 것 같고 어, 뭐, 뭘 먹기만 하면 배가 아프다 그러고 그런 자녀에게 더 신경이 쓰이십니까? 일 번이십니까? 이 번이십니까? 이 번이죠. 그죠? 네. 일 번이라고 얘기하시는 분은 다시 한번 자기를 점검해 보시기는 좋겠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우리가 그렇잖아요. 우리도 좀 비실비실하고 뭔가 좀 약해 보이고 이러면 잘 자라고 있는, 냅둬도 잘 자랄 것 같은 애보다는 좀 비실비실한 애에게 더 신경이 쓰이는 것이죠. 네, 사람이 그럴진데 하나님도 그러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울 때 하나님의 눈은 우리, 하나님의 눈이 우리에게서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요, 하나님, 우리 눈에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그럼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눈동자처럼 바라보고 지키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비실비실할 때 하나님 내 신앙이 점점 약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좀 비실비실해요. 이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게 도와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환난 중에 있을 때, 아, 하나님 지금도 나를 보고 계시네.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이거 모른 척 안 하시죠? 지금도 내가 이거 어려움 당하고 하나님 똑똑히 보고 계시죠? 네, 이러면서요, 우리가 힘들어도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나갈, 나가게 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를 사로잡아 주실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의 기도를 절대 그냥 마냥 흘러 보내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호리병에 다 담고 계실 줄도 믿습니다. 그래서 야, 내가 이럴 때 네가 힘들었지, 내가 이럴 때 네가 정말 어려웠지, 내가 다 알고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을 믿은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첫 번째, 하나님과 무엇을 누린다고요? 화평을 누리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에 평강이 넘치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배우는 것도 즐거워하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뭔가 하는 것도 즐거워하는 것. 세 번째는요, 환난이 찾아오지만 그 속에서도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또 하나님을 즐거워함, 즐거워하는 것만큼 예배를 좋아하고 기도하기도 좋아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기를 좋아하는, 그리고 때로는 우리 가운데 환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아, 이 환난 뒤에 우리를 다시 윤택케 하실 하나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즐거워하시는 그 믿음의 고백 가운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